안녕하세요. 쇼다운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cash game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라인드는 일, 삼입니다. Loose passive한 게임입니다. 히어로의 포지션은 small blind이고 stack은 이백 비비입니다. Under the gun plus one이 call을 했고 lowjack이 팔 비비로 open raise를 했습니다. 나머지 플레이어는 모두 fold했습니다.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은 raise를 해야 합니다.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은 상대 플레이어의 성향에 따라서 최선의 선택이 바뀌는 상황입니다. Lowjack이 아주 passive한 플레이어라면 대다수의 hand로는 limping을 하고 포켓 퀸 이상의 pocket pair, 에이스 킹으로만 raise를 할 것입니다. Lowjack이 숙련된 플레이어라면 limper를 isolation 시키고 in position에서 heads-up을 만들기 위해 넓은 range로 raise를 했을 것입니다. 특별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는 상대 플레이어를 숙련된 플레이어라고 보는 것이 최선입니다. Small blind에서 포켓 텐으로 팔 비비의 raise에 call을 하려면 유효 stack의 약 십 퍼센트 가까이를 넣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 두세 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out position에서 플레이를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equity를 실현시키기가 매우 어렵게 됩니다. 만약 lowjack의 raise range가 isolation을 위한 아주 합리적인 range라면 포켓 팔 이상의 모든 pocket pair, 에이스 잭 이상의 모든 에이스 X, 킹 퀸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 range를 상대로 한 히어로의 equity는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. Lowjack의 range에 에이스 텐과 다른 pocket pair가 포함되어 있을 때가 히어로에게는 더 좋을 것입니다. Lowjack이 passive하다는 정보가 있다면 early 포지션의 limper를 상대로 raise를 한 range를 상대로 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preflop fold가 exploit한 적응이 될 것입니다. 그런 정보가 없다면 out position에서 call할 경우 equity를 실현시키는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인데요. 포켓 텐이라는 hand의 equity는 포기하기에는 너무 큽니다. 그러므로 이 spot에서는 쓰리벳을 해야 합니다. 사이즈는 삼십 비비 정도가 적당합니다. Re-raise를 하는 것이 best play입니다.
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